하, 떡볶이는 안 처먹고 고기만 처먹네, 씨. 아니, 그게 아니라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거든?
뭔데?
요새 스트레스 쌓이는 사람 많잖아. 그래서 코너 아이디어가 예재형에게 푸세요야. 예재형에게 욕을 하세요.
내가 족밥이야!
아이, 왜 이렇게 큰 소리 질러. 댓글로 이제 형님 욕을 그냥 쓰는 거지, 막. 아무렇게나, 어? 형님한테 하고 싶은 욕도 되고, 뭐 그냥 평상시에 쌓인 그 뭐, 내일 출근하기 싫다. 아, 씨발! 예재형 개새끼야. 출근하기 싫다. 쓰레기 같은 놈아.
그걸 왜 나한테 풀어?
야, 이 새끼 지도난이라고 초밥까지 시켰네. 쓰레기 같은 놈 저거.
오케이! 댓글로 나한테 욕해봐. 내가 가장 기분 나쁘게 한 사람한테 선물로 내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그 붕어빵 하나 선물로 주고, 이거 내가 입은 티셔츠 이거 선물로 줄게.
아이, 선물이 마음에 안 드는데?
됐지? 야이씨. 어차피 너희들 댓글 악플 잘 달잖아, 이씨.
하던 대로 해!
하던 대로 해, 이씨.
개새끼들아, 이씨.
이 새끼들은 아니지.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는데 욕을 하... 빨리 욕 댓글 달라니까, 이씨.
와, 아니 남들은 좋은 댓글 달아달라고 부탁하는데 저 새끼는, 와, 역시 잃을 게 없는 새끼라. 와, 사람이 바닥까지 가니까 이제 잃을 게 없은 게 넘는 놈이 제일 무서워 저거. 씨. 와, 와, 얄미워. 와, 얄미워 저거. 와, 씨.